지난해 유월 발생한 광주 학동 재개발구역 참사와 관련해 서울시가 오늘 원청사인 현대산업개발을 상대로 청문을 진행했습니다. 서울시는 청문 결과를 토대로 조만간 영업정지 수위를 결정할 예정인데요. 시민사회단체는 서울시를 찾아가 가장 강력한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최혜진 기자입니다.
지난해 유월 발생한 학동 재개발 구역 철거 건물 붕괴 사고. 서울시가 원청사인 현대산업개발을 상대로 행정처분에 앞서 사실조사를 위한 청문을 진행했습니다. 하도급 철거업체인 한솔기업에 대해서는 서울시 영등포구가 청문을 맡았습니다. 광주시 동구가 건설안전기본법에 따라 영업정지 처분을 요청한 지 다섯 달 만입니다. 현대산업개발은 부실시공과 하도급 업체 관리 의무 미이행, 한솔기업은 부실시공과 하도급 제한 위반 여부가 청문 대상입니다. 현대산업개발 측은 책임 여부를 성실하게 소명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한솔기업 측은 불법 하도급 의혹 등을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행령에 따른 영업정지 처분은 최장 팔 개월까지 가능합니다. 통상 청문 이후 행정처분 결정까지 한 달 정도 걸립니다.
날입니다. 이 청문을.
시민대책위원회는 서울시를 찾아가 관계자를 면담하고 강력한 처벌을 요청했습니다.
오직 이윤과 탐욕만을 추구하는 기업은 반드시 처벌받는다는 사례를 남길 것입니다.
노동자 여섯 명이 사망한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와 관련해서도 행정처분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피해자 가족들은 현대산업개발 측이 처벌에 앞서 보상 문제를 명확히 책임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산재도 아니에요. 이거는 살인이에요, 말 그대로. 법적인 책임 이런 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질 문제고 저희한테부터 책임을 지라는 거죠.
국토교통부는 이르면 다음 달 화정 아이파크 사고 조사를 마무리할 예정인 가운데 광주시 서구는 국토부 조사 내용을 토대로 서울시에 행정처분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KBS NEWS 최진입니다.